잘 잤어, 애기? 오구, 예뻐라. 아유, 예뻐라. 잘 잤어? 응? 아. 라라 어머니. 라라 어머니. 라라 어머니. 라라는 왜 갖다 버리셨어요? 아유, 저 애기 이쁘다. 그지? 라라보다 더 이쁘지? 가지마.
너무 가까이 가지 마.
저 배불렀지, 배불렀지. 그지? 저 봐.
배불렀네.
그래서 라라를 못 키웠나봐. 가지마. 괜찮아. 밥 먹어. 밥 갖다 놨으니까 먹어, 애기. 아유, 저 이쁘다. 진짜. 저 삼색이.
진짜 이쁘네.
라라보다 훨씬 이쁘다니까, 제가. 응? 아유, 이쁘다. 삼색이 너 이쁘다. 어머, 진짜 이쁘다, 저거. 어디 봐.
눈이 커.
눈이 동그란 게 제가 더 통통한 것 같아. 엄마 젖 먹어서 그런가 봐.